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아이즈원이 한국 컴백 초읽기에 들어간 듯합니다. 구월 달에 이미 한국 컴백에 대해서 언급했으니 올해 안에 한 번 더 컴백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요. 최근 진행된 케이콘에서 멤버들의 헤어스타일이 우르르 바뀌면서 다시 한번 컴백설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먼저 사쿠라의 바뀐 헤어스타일을 살펴보겠습니다. 그간 사쿠라는 염색을 추천받으면서 팬들이 핑크라고 얘기하자 핑크는 아직 안 돼, 핑크는 지금이 아니야, 좀 더 이따가 라고 응답하며 나중을 위한 비장의 머리색임을 알렸는데요. 그때가 지금이었나 봅니다. 사쿠라, 벚꽃, 핑크색으로 염색을 완료한 사쿠라는 자신의 이름값을 톡톡히 하며 인간 사쿠라가 되었는데요. 핑크는 지금 컴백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은비입니다. 은비는 그간 흑발, 단발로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케이콘 때 갑자기 샛노란 금발, 금비로 나타났습니다. 은비는 바뀐 머리에 대해 팬들에게 아직 어색해서 적응 못했을 거라 했지만 이 이목구비에 머리색의 적응이 왜 필요할까요? 무조건 예쁩니다. 덧붙여 사실 이게 금발 염색이 아니라 탈색을 많이 한 상태의 색으로 보여지기도 해서 컴백 내지는 뮤직비디오 찍을 때 다른 색으로 덮을 것이라는 의견들이 많은 상태인데요. 어느 색이든 환영합니다. 세 번째, 유리의 애쉬 그레이입니다. 단발은 싫다고 하더니 얼마 전 단발로 나타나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유리가 이번엔 애쉬 그레이로 염색까지 해서 나타났습니다. 감자떡보다 말랑 쫄깃할 것 같은 유리의 모습에 애쉬 그레이가 아니라 애기 그레이라며 난리난 팬들인데요. 제 마음도 난리가 났으니 두피에는 미안하지만 제발 제발 이 색으로 컴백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혜원의 애쉬 카키색입니다. 두피가 약하다는 혜원은 데뷔 후 거의 일 년을 고정적인 어두운 색의 머리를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초 비올레타 컴백 때는 새치 염색을 했다는 농담까지 했었는데요. 최근엔 보라색, 금발 등 다양한 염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온갖 색이 다 잘 어울린다는 사실을 본인도 알고 있겠죠? 이 밖에도 두 달 전 빨간색으로 염색한 채연이 계속해서 빨간 머리를 유지하고 있고 채원, 민주는 까만 흑발로 돌아왔습니다. 멤버 중 반 이상이 머리 스타일을 바꾼 상태, 한국 컴백을 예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티저 뜰까봐 영 시까지 기다렸다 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